영상을 보신 후엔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우리가 칠 강에서는 다양한 문장들을 만들고 연습해 보았어요. 오늘은 칠 강에서 배웠던 문장 중에 나는 버스를 타요에서 왜 버스 앞에는 a가 붙는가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칠 강까지 열심히 하셨다면 오늘은 훨씬 더 쉽답니다. 그럼 오늘도 열심히 시작해 볼게요. 버스를 타다, 택시를 타다, 기차를 타다, 지하철을 타다, 비행기를 타다. 이렇게 타다, 타다 다 타고 있죠? 자, 이 다섯 문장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자, 교통수단이죠. 자, 교통수단을 타다 라고 말을 할 때에는 우리가 take를 써줘요. 타다, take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나는 버스를 타다 한번 말해보도록 할까요? 다시 그럼 영어의 순서대로는 나는 타다 버스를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자, 나는 I, 타다 take, 무엇을? 버스를, 버스를 bus. 자, 그럼 정리해서 말해보면 I take bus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물론 회화에서는 이렇게 말해도 상대방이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좀 더 정확하게 말하기 위해서는 버스 앞에 이렇게 a를 써줘요. 자, 왜 a를 써줄까요? 영어에서는요, 하나의 사물 이름 앞에는 a를 붙인다라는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한 마리 개라고 하면은 dog가 아니고 a dog, 한 마리 고양이, a cat, 컵 하나, a cup, 책상 하나, a desk, 의자 하나, a chair 이렇게 한 개, 사물 한 개일 때는 다 사물 앞에 a를 붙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나는 버스를 타다 라고 정확하게 말해주기 위해서는 I take a bus 이렇게 말해주면 되는 거였어요. 말이 길었지만 결국에는 무슨 말이에요? 나는 한 명이죠. 내가 버스를 탈 때 내가 여러 대의 버스를 동시에 타는 게 아니고 한 대의 버스.
한 대의 버스를 타기 때문에 버스 앞에는 a를 붙여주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배우니까 정말 너무 쉽죠? 자, 그럼 우리말을 영어로 한번 다시 연습해 볼까요? 나는 버스를 타요. 어떻게 한다고요? 나는 I 타다 take. 버스를 버스 한 대 타는 거니까요. A bus. I take a bus. 그럼 나는 택시를 타요. 나는 I 타요 take. 무엇을? 택시를 a taxi. 나는 지하철을 타요. 나는 I 타요 take. 지하철을 a subway. 자, 나는 기차를 타요. 나는 I 타요 take. 기차를 a train. 마지막, 나는 비행기를 타요. 나는 I 타요 take. 비행기를 a plane. 자, 이렇게 배우고 나니까 정말 별거 아니죠? 이렇게 택시는 택시, 지하철은 subway, 기차는 train, 비행기는 plane 하고 단어만 좀 더 많이 외워주시면 훨씬 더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줄라이에 다시 시작하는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